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저는 터치가 필요한 작업은 하지 않아서 그간 패드를 사용해볼 일이 없었는데 새로운 작업을 맡게 되면서 펜 작업을 필요로 하게 되었어요. 패드를 처음 구입해보는 거라 많은 제품 중 어떤 제품으로 골라야 하나 고민이 됐었는데 최근 M4 칩이 탑재된 노트북을 구입해서 만족하게 사용 중이라 M4 칩이 탑재된 패드면 좋겠더라고요. 여러 곳 비교해보고 할인 혜택 가장 괜찮은 곳에서 아이패드 프로 M4 구입했어요. 제가 사용하는 맥북보다 아이패드 프로 M4 제품에 먼저 M4 칩이 도입되었더라고요. 그만큼 패드를 사용하는 분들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나 봐요. 소개드리는 댓글란의 URL을 통해 최대 10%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